안녕하십니까. 엠케이뉴스 앵커 김입니다. 지식경제부에서 경, 겨울철 에너지 절약 캠페인으로 새로운 아싸가자 구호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아, 아껴서 나누자. 싸, 사랑한다 건강온도. 가, 가뿐하다 내복 스타일. 자, 자아 뽑자 전열기. 지식경제부 마스코트 노잉이가 이 구호를 홍보하기 위해 거리에 있다고 하는데요. 노잉 서포터즈 전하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하림 기자!
네, 저는 지금 지경부 마스코트 노잉이가 내복 스타일을 외치며 <laughs> 시민들 에너지 절약을 홍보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런 노잉이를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지금 노잉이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전 지금 알았습니다. 지경부 마스코트라는 거.
아, 그러셨구나. 지금 이 노잉이를 보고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에너지 절약 홍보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내 사랑아, 사랑아.
오빤 강남스타일.
나 올겨울 내복 패션을 선도할 패션 노잉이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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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어, 강남스타일. 외쳐봐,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그렇지, 그렇지. 어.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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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춤춰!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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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춤추라고! 춤춰!
오빤 강남스타일.
오케이.
가장 확실한 도약, 내복 스타일.
강남스타일.
실내에서는 건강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를 유지하는 것, 내복을 입어서 체온을 조절하는 것, 전열기 사용은 줄이고 무릎 담요를 사용하는 것. 네, 이와 같은 절전의 실천은 소외계층의 에너지를 기부할 수 있는 품격 있는 행동입니다. 여러분, 올겨울 에너지 절약으로 노잉이와 함께 품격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이상으로 노잉 서포터즈 전하림 기자였습니다.